오늘 보여드릴 어플리케이션은 FeedPot이라고 하는 RSS 리더기입니다. 이것은 국내 개발자가 개발하고 깔끔한 UI가 돋보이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. 첫 화면을 열면 이렇게 리스트가 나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누르면은 저절로 리스트를 새로 추가합니다. 그리고 추가가 끝나면은 다시 사진을 추가하기 시작합니다. 다 끝나면 다시 이렇게 리스트가 보여집니다. 누르면 이렇게 리스트가 상세하게 보여지며 다시 탭하면 리스트가 이렇게 나옵니다. 이 화면에서는 이 버튼을 누르면은 보시다시피 웹페이지가 나오고 다시 누르면은 다시 RSS 모드로 보여집니다. 이 버튼을 누르면은 사파리로 열 수 있고 메일로 이 링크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별표를 누르면 Favorites 추가시 돼가지고 Starred item에 들어가게 됩니다. 이 추가 버튼을 누르시면 폴더를 추가할 수 있거나 새로운 RSS를 추가할 수 있고 이렇게 다른 리더기로부터 리스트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검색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버튼을 누르고 키워드를 입력합니다. 그러면 이렇게 키워드와 관련된 RSS feed들이 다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만약에 이미 봤던 feed라면은 이 버튼을 눌러서 Mark as All Read를 누르시면 됩니다. 이번엔 설정입니다.
설정을 이 밑에 있는데 이곳을 누르면 됩니다. 여기서 보시면은 items per channel 있습니다. 각 feed마다 몇 아이템씩 import를 할 수 있는지 알려주는데 저 같은 경우는 50개를 하고 있습니다. 개수가 많을수록 용량이 더 많이 차지할 수 있으니 용량을 주의해야 합니다. 그리고 이미지를 추가하는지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이미지를 보여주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Caching도 이렇게 보여줄 수 있고 테마도 이렇게 고를 수 있습니다. Bar color도 이렇게 지정할 수 있고요. 텍스트 사이즈도 정할 수 있고 구글 account를 입력해가지고 지금 현재 사용하시고 계시는 구글 리더에서 편하게 옮기실 수 있습니다. 이것으로 FeedPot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좀 더 상세한 리뷰는 iAppBox 블로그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